궁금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선의 여성이라고 하면 우리는 틀에 박힌 어떤 상을 생각하지요. 그러니까 여필종부, 남편의 말을 하늘처럼 여기고 또 나이가 들어서는 아들을 또 섬기면서 지내는 그야말로 그림자가 없는 그런 존재로서의 여성을 생각하기 일쑤고요. 또 남성이라 그러면 굉장히 권위적인, 아주 점잖고 아주 권위적이고 또 별로 말도 없고 그런 남편을 생각하죠. 흔히 우리가 특히 그 경상도 남자는 집에 가면 세 마디밖에 안 해. 그런 말도 많이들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물론 그렇게 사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역사의 흐름 속에서 지난 600년 동안에 다양한 형태의 아내들이 있었고요. 그것 자체가 우리가 잘 몰랐던 하나의 역사를 써왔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만날 분은 우리는 서예가로 알고 있죠. 추사체, 추사체의 주인공 추사 김정희. 그런데 사실 이분은 글씨만 잘 쓴 것이 아니고 당대를 대표하는 큰 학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대단히 좋은 집안에서 출생해가지고 노년에 고생도 했습니다만 특권층에 속한 그런 인물이죠. 그 추사 김정희가 아내 예안 이씨와 어떻게 살았는가 하는 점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추사 김정희는 그 자신이 완당집이라고 하는 아주 두꺼운 무게가 있는 다양한 글로 가득 채워진 문집을 남기고 있죠. 그런가 하면 추사 김정희는 한글로 된 편지도 많이 남겨놓았습니다. 한글로 된 편지가, 추사 김정희가 쓴 한글로 된 편지가 40통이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서 38통이 아내에게 가는 편지였습니다. 이제 어떻겠습니까? 그 38평의 통의 편지를 잘 살펴보면 추사 김정희와 아내 예안 이씨의 관계가 손에 잡힐 듯이 들어오지 않을까요?
보시겠습니다. 이게 지금 여러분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이 추사 김정희 고택입니다. 충청남도 예산에 있죠. 그러니까 추사 김정희와 그 집안은 집이 두 군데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향제입니다. 그러니까 시골집은 충청남도 예산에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서울에는 또 좋은 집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서울에도 좋은 집이 있었던 까닭은 추사 김정희의 가까운 조상들께서, 추사 김정희 자신도 그랬습니다만 서울에서 높은 벼슬을 했죠. 거기에 이제 아주 큰 계기가 됐던 것은 추사 김정희의 증조부입니다. 실은 양증조부입니다. 그러니까 양자로 그 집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요. 양증조부께서 영조의 사위였어요. 영조에게는 아시다시피 딸들이 있었죠. 옹주들이 있었습니다. 아들은 적고 딸들은 여러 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옹주가, 영조의 한 옹주가 추사 김정희의 증조부인 김한신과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조로부터 궁궐 가까이에 집을 한 채 선사를 받았습니다. 그게 이제 월성궁이라고 하는 집인데요. 왜냐하면 이 경주 고호가 월성이잖아요. 그래서 경주 김씨 댁이니까 월성궁이라고 부르는 그런 좋은 집이 있어서 그것이 이제 서울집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은 경복궁의 서편에 그 집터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시골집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추사 김정희 하면 누구나 명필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런데 실제로는 대단한 실학자이기도 하고요. 실학자로서 특히 고증학자였습니다. 그러니까 고증학이라고 하는 것은 청나라 시대에 유행했던 학풍이죠. 요즘식으로 말하면은 실증적인 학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성리학은 실증적이라고 말하기 어렵죠. 성리학은 다분히 실천적이기도 하면서 형이상학적인 요소가 강했죠. 철학적인 요소가 매우 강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학풍에 반기를 들고 일어선 것이 청나라 시대의 고증학이고요. 그것은 조금 다른 말로 표현을 한다면은 문헌 비평을 위주로 한 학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읽고 있는 지금 논어라고 하는 책이 과연 공자의 뜻을 제대로 담은 것이냐. 또 논어에도 여러 가지 판본이 있는데 크게는 이제 고본과 근본이 있는데, 그러니까 나중에 만들어진 것과 옛날부터 전해온다고 하는 그런 텍스트가 있는데 어느 것이 진짜냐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주석을 꼼꼼하게 달고 아주 사실 판단을 정확하게 해서 경전의 참모습을 그려내려고 노력한 것이 고증학이었습니다. 김정희는 바로 그런 고증학을, 청나라의 고증학을 수용해서 발전시킨 대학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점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고증학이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지 않으면은 추사 김정희와 예안이씨의 관계를 제대로 이해하기 어렵다. 그거는 아마 그런 주장은 아마 여러분이 다른 책에서는 발견할 수 없을 겁니다. 저에게, 그러니까 제 설명을 통해서 어쩌면 처음 알게 되는 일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동안에 추사 김정희와 아내 예안이씨의 관계를 관심을 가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관심을 가진 사람들도 있었는데 그들은 그냥 그들이 재밌게 잘 살았대 하는 정도의 관심을 가졌고요. 제가 볼 때는 거기에 더해서 근원적인 이유가 있었다. 추사 김정희의 인간관, 추사 김정희의 인생관은 우리에게 널리 알려진 성리학자들의 것과는 많이 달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리학자들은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제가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이 남자는 이렇고 여자는 저렇고 또 사람은 이렇고 짐승은 저렇고 예의를 아는 사람은 이렇고 예의를 모르는 사람은 저렇고 하는 그런 이분법적인 도식에 의해서 사물을 보고 있었죠. 그런데 고증학자 추사 김정희는, 추사 김정희가 고증학에 관심을 가진 것은 이미 20대부터입니다. 추사 김정희는 달랐던 거예요. 추사 김정희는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볼 수가 없을걸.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의 소유자지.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욕망의 소유자지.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경험을 중심으로 세계관을 구축하는 그런 것이지. 거기에는 그렇게 적과 흑, 흑과 백으로 이분법적으로 나눌 수 있는 어떤 경계가 존재하는 것은 아닐 수도 있어. 추사 김정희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19세기 사람이니까 추사 김정희가 앞으로 말씀드릴 것과 같은 방식으로 살 수 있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는 미암 유희춘과 비슷해 보이지만 달랐다.
그들 부부는 목은 이색과 안동권씨 부부와 비슷한 점도 있었지만 사실은 아주 달랐다. 추사 김정희는 나중에 자기 자신이 불교 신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불교에 귀의했다는 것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19세기에 이 선산 구미에 훌륭한 성리학자들이 많이 계셨는데 그분들이 나는 불교를 믿어 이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만약에 말을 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처참한 결과가 왔을 겁니다. 절교를 당하고 비난을 당하고 문집이 사라지고 아마 그런 일들을 겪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그런 말을 하지 못했겠죠. 그런데 서울의 분위기는 달랐던 것입니다. 서울은 이미 변하고 있었던 거죠.